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셀리버리라는 종목인데, 기본적으로 우리 월봉부터 볼게요. 자, 월봉. 월봉. 예. 추세 자체가 완전 하락이죠. 주봉. 주봉도 여기까지는 확인을 해줘야 되는 흐름이고요. 자, 일봉의 모습은 박스권을 이탈을 했어요. 그래서 이 바닥, 그쵸, 여기까지도 열어놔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예, 만만치가 않은 거죠. 지금 자체가 아직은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추세를 알아야 돼요. 주식은 여러분들 추세를 알아야 되는데, 추세는 보통 눌림목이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요거 말씀을 드리고 우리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나의 봉이 서요. 연속된 봉이나 이리고 매집봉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죠. 이렇게 쓰면 여기에 고점을 그시고요. 여기 절반이죠. 절반을 그시고 이렇게 선을 그으세요. 무조건. 그럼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패턴이라고 그러고요. 보통 일 번과 이 번에서는 급반등이 잘 나오고 삼 번은 마지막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식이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여기 절반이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가면 괜찮아요. 여기를 잠깐 이탈해도 다시 올라가면 돼. 하지만 이탈을 했다가 다시 못 들으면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갈 확률이 많아요. 자, 보시면 여기서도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연속된 봉. 그렇죠? 절반. 이 번 패턴에서 급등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 볼게요. 자, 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중요한 부분인데, 여기서부터 하나가 봉이었잖아요. 이렇게. 여기에 절반이 여기죠. 칠만 육천오백 원 정도. 결국은 여기에 눌림목은 깼잖아요. 여기서 눌림목 깨지고 결국은 칠만 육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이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 그럼 칠만 육천오백 원을 주봉에 그세요. 칠만 육천오백 원을 주봉에 긋습니다. 그세요. 과감하게 그시면 됩니다. 이게 그세요. 자, 걷어요. 결국은 이 종목이 상승 후 눌렸다가는 지지선이에요. 결국은 여기까지 확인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칠만 육천오백 원까지 확률이. 다른 거는 볼 게 없어요, 지금은. 그러면 일봉에다 칠만 육천오백 원을 그으세요. 칠만 육천오백 원을 긋습니다. 오백 원을 긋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일봉에서 그어야 될 선이 여기죠. 대략적인. 그렇죠. 대략적인. 이 부분. 자, 요 정도만 그으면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자, 흐름 자체를 어떻게 만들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하락 추세를 만들어. 추세 자체가 올라갔, 잠깐, 잠깐, 잠시만요.
올라갔다가, 예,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그래서 이제 횡보를 잘 만들어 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정말 좋은 흐름으로 나, 패턴으로 나올 수 있는데 한 번 더 뺀 거예요. 뭐다? 우리 개인들을 절망시키는 거죠. 한번 당해봐. 한 번 더 뺀 거예요. 결국은 여기까지를 한번 확인하겠다는 거예요. 세력들은, 이 종목에 움직이는 사람들은 결국은 칠만 육천오백 원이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 갭이 얼마 정도인지 볼까요? 대략적으로 한 십칠 퍼센트 되네요. 자, 그럼 칠만 육천오백 원과 구만, 구만 천 원 정도를 우리 분봉에 그세요. 칠만 육천오백 원과 칠만 육천오백 원. 그 다음에 얼마였죠? 구만 천오백 원인가요? 구만 천 원? 예. 그세요? 맞죠? 구만 천 원. 차트를 좀 작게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자, 보시면 분봉으로 보니까 더 잘 보이죠. 보시면 예, 올라갔다 내려갔다 저점을 계속 낮춰가요. 그러면서 이 흐름을 빼려고 했어요. 그쵸? 빼려고 하다가 다시 한번 뺀 거예요. 흐름 자체를. 결국은 여기를 확인하겠다는 거예요. 흐름 자체가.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해요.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이제 이 횡보가 나와줘야 돼요. 어떤 횡보가 나와줘야 되면 차트를 확-, 확대를 해보면 뭐 아까 칠만 육천오백 원을 확인해도 되고 지금은 자, 잘 만들어, 만들어가고 있어. 자리 자체를. 자, 급락이 나오는 횡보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면 제일 좋겠지만 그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천천히 소화를 해야 돼요. 자, 천천히 소화를 하면 좋은데 이렇게 소화를 하면서 가다가 이제 지금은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먼저 소화하는 거예요. 그 다음이 제가 보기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커요. 갑자기 급락을 했잖아요. 이거에 대한 매물대가 큽니다. 그러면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방법은 뭐다? 윗꼬리로 확인을 해야 돼. 이렇게 윗꼬리로 확인을 해야 돼. 윗꼬리로 확인을 하고 이렇게 연속적인 양봉의 흐름이 나오면 괜찮은데 여기서 윗꼬리를 확인한 다음에 이, 이러고 다시 나오면 아까 말한 저점을 확인한다는 흐름이에요. 뭐다? 결국은 나는 쌍바닥을 확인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셀리버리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은 맞아요, 여러분들. 구간은 맞는데 여기를 확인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결국은 어떤 흐름이 나와주는 게 제일 좋냐? 이 장대 음봉에 대한 매물대를 어떻게 이제 잘 소화하느냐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흐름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와주면서 여기만 안착을 하면 이 종목은 상승할 확률이 더 높아요. 하지만 다시 하락을 한다면 여기를 한 번 더 확인을 할 거고요. 그러면서 박스권을 이쁘게 만들어 가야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예, 이런 식의 박스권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여기가 저항권이에요. 저항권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이렇게 눌렸다 한 번에 갔잖아요. 이때는. 하지만 내리면서도 여기서 횡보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예, 좀만 더 횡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한 삼, 사 일, 일주일 정도 해도 돼요. 그리고 올라가면 아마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예. 하지만 이 주식이란 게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생각한 대로 주가가 가진 않잖아요. 여러분들 항상 보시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단계 더 하락을 해. 내가 살, 사면 빠져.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잘해야 돼요. 추가 매수를 만약에 하려도 여기서 사신 분들이 추가 매수를 한다. 그러면 저 같으면은 예, 확실히 이 위에 올라온 걸 확인하고 사셔야 돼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그 부분 잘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고요. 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정도로 마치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요 정도로 마칠게요. 요거 지지선 잘 확인을 해주시기 바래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선 같아요. 그리고 월봉도 보시면 예, 이 상승에 눌렸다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러한 쌍바닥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흐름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항상 큰 그림을 먼저 보시는 습관을 기르시기 바라고요. 예, 예, 마치도록 할게요. 예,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